안녕하세요. 이곳은 손태진 가수에 대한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최근 가수 손태진의 팬들이 보여준 사회적 책임감은 감동적입니다. 손태진의 공식 팬카페 손샤인의 689명 회원들은 전국 수해 이웃들을 돕기 위해 4,336만 원을 모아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기부했습니다. 이는 수해로 피해를 본 이웃들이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입니다. 팬들은 호우 피해 현장에 처참하고 암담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기부를 통해 이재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기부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사회복지단체에 꾸준히 기부해온 손태진의 뜻을 이어받아 팬들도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자 한 것입니다. 희망브리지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수해, 폭염 등 자연재난 피해 구호금을 전달할 수 있는 법정구호단체로 손태진 팬들의 기부는 올해로 두 번째입니다. 작년에도 팬들은 수해 이재민 구호를 위해 5,200만여 원을 모아 기부한 바 있습니다. 희망브리지 신훈 사무총장은 수해 이웃을 위로해주시고 선뜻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주신 손태진의 팬분들에게 감사하다면서 손태진과 선샤인의 선한 영향력이 이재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으로 전달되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앞장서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편 고정우는 7일 오후 방송된 MBC 표준 FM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의 수요일 코너 내일은 해뜰날의 새로운 고정 출연자로 합류했다. 이날 문초에 송민경, 전종혁과 함께 내일은 해뜰날의 2기 멤버로 발탁된 고정우는 손태진 형과 함께해서 정말 기쁘고 형의 팬분들도 저를 가족처럼 생각해주셔서 감사하다. 이번에 2기 멤버로 들어오게 됐는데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밝혔다. 고정우는 모든 소비에 절약하는 짠돌이 남편 때문에 자신 역시도 눈치가 보인다는 청취자의 사연에 이병철의 인생 뭐 있나를 선곡했다. 고정우는 노래 시작 전 청취자들을 위한 메시지를 전하며 흥을 돋운 후 경쾌한 멜로디에 맞춰 시원하고 탄탄한 가창력을 뽐냈다. 또한 고정우는 맞대결을 펼친 전종혁의 노래를 들을 때도 긴장하지 않고 즐기는 모습을 보이며 우리는 한 식구이기 때문에 경쟁보다는 서로 보듬어주고 안아줘야 한다 며 손태진을 감탄하게 했다. 손태진의 팬들이 보여준 선한 영향력과 기부 활동, 그리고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의 새로운 멤버 합류는 모두 긍정적인 변화와 따뜻한 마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손태진과 그의 팬들은 음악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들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손태진과 그의 팬들의 활동이 더욱 빛을 발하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다음